코스피 한국종합주가지수는 평생 오른다. 시가총액 가중 방식은 기준 시점의 시가총액과 현재 시점의 시가총액을 비교하여 판단. 한국 코스피, 미국 나스닥, 영국 FTSE, 독일 DAX, 홍콩 항생. 주가 평균 방식은 대상 종목의 주가 합계를 종목수로 나누어 산출한다. 미국 다우존스, 일본 니케이. 공식은 이거. 그치만 어려워 보이니 쉽게 설명하겠다. 코스피는 1980년 1월 4일 시가총액과 현재 시가총액을 비교해 산정한다. 예를 들어 1980년 1월 4일 시가총액이 100조 원이고 현재 시가총액이 3천조 원이면 코스피 지수는 30배 오른 것이 된다. 그런데 신규 종목이 상장했을 때 이들 시가총액을 현재 시가총액에 단순히 더하면 코스피 지수가 올라가게 된다. 삼성전자 같은 게 갑자기 상장하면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20% 폭등해 버리는 것이다. 이를 막기 위해 상장하는 신규 종목은 1980년 1월 4일부터 있던 것으로 가정해 조정해준다. 현재 시점에서 신규 상장 종목이 시가총액의 2%를 차지한다면 1980년 1월 4일에도 시가총액 2%를 차지한다고 가정하는 것이다. 그런데 반대로 상장 폐지가 되는 경우라면 삼정 같은 종목이 상장 폐지되어 코스피에서 퇴출된다면 코스피 20%가 갑자기 줄어들까? 삼성전자 같은 종목이 상장 폐지로 인한 투매는 가정에 넣지 않았다. 그렇지 않다. 신규 상장과 마찬가지로 마치 처음부터 없던 것처럼 상장 폐지 종목이 있어도 코스피 지수는 변하지 않는다. 코스피는 살아남은 종목들만이 역사를 남기는 장이다. 즉 죽은 자는 말이 없다. 이러한 계산 방식에 의해 삼성전자가 상장 폐지되어도 코스피 지수는 떨어지지 않지만 삼성전자가 물적 분할을 하면 코스피 지수가 오르는 것 때문에 나는 코스피가 평생 오른다고 하는 것이다. 코스피는 15년 이상 투자 기준으로 손해를 본 적이 없다. 43년 동안 26배가 올랐다. 코스피 지수 2600은 시가총액이 약 2060조이다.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가 100조임을 감안하면 코스피의 시가총액을 올리는 데 5% 기여했다. 왜 코스닥은 분석하지 않는가? 외국에선 한국을 선진국 지수에 편입하지 않는다. 왜? 아직도 라임펀드처럼 쓰레기 금융후 진국적 사고가 일어남, 구멍가게식 운영, 정경유착, 국가가 금융권의 이윤을 좌지우지하는 시스템으로 휴전국가 리스크는 매번 폭풍 때 코스피가 흔들리지 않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다. 코스닥엔 자산 배분이 되어 있지 않아 외국 자본이 들어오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들끼리 돈 먹고 돈 먹기다. 물론 코스닥 중에서도 내로라 하는 기업이 있지만 지수적 관점에서 들어오는 큰 자본을 말한다. 그런데 이런 금융후진국에서 어떻게 코스피가 계속 오르냐고? 기업 쪼개기 상장 물적 분할 때문이다. 국가가 발전하지 않아도 상관없다는 얘기다. 전형적으로 한국의 10년 차트. 우리나라 주식에선 낯익은 그래프다. 죽어도 안 오르는 차트. 그러나 나는 역설적으로 연금저축계좌를 만들어 꾸준히 코스피 또는 해외지수 ETF를 매수하고 있다.
나를 위해 그리고 자녀를 위해. 당신의 잠자고 있는 퇴직연금도 운용해 보길 바란다. 결론. 뭐가 되었든 코스피는 좋은 의미로도 나쁜 의미로도 평생 오른다. 만약 기업들이 발전한다면 더욱더 상승폭이 커지니 우리나라가 제대로 된 방향으로 잘 가고 있는지도 확인해봐야 하지 않을까? 우리는 4차 산업혁명의 길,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가상현실, 자율주행, 로봇, 빅데이터 에서 우리는 항상 미국, 중국, 독일, 영국, 일본 등을 비교한다. 우리는 1위는 아니더라도 각 분야의 선구자들이 하는 것을 추격하거나 이미 선두를 달리고 있는 분야도 있다. 어떤 국가의 주요 산업이 수공업 제품을 판매하고 낙농업 그리고 식품을 파는 나라보다는 이 정도면 조금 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깝고도 덜 뒤처진 것 아닐까.